안녕하세요, 2학년 여러분. 영상 촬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교과서 문제풀이 프린트인데요. <clears throat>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기역에서 미음 중 보기에 밑줄 친 부분처럼 어법을 지켜서 적은 경우를 모두 골라 바르게 묶으면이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맞춤법은요, 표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리대로 적는 거고, 두 번째는 어법에 맞도록 적는 것입니다. 소리대로 적는 건 말 그대로 소리대로 적기 때문에 소리랑 표기가 일치해요. 하지만 어법에 맞도록 한다는 것은 소리와 표기가 일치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소리대로라는 발음은 소리대로 이렇게 발음이 나죠. 그러면은 이것은 표기고 이것은 발음입니다. 두 개가 똑같죠? 그래서 얘는 이제 소리대로 적는 것이고요. 맞도록이라는 거 봅시다. 맞도록이라고 하는 것은 발음을 적으면 맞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표기와 발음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법에 맞도록 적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엔 어법을 지켜서 적은 경우는 소리랑 표기가 다른 것을 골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각자 프린트 보시면서 그네들의 어떻게 소리와 표기가 같은지 다른지를 따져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담았으니 같은 경우는 담았으니가 발음이 되니까 어법에 맞도록 적은 것이 되겠고요. 미끄러지지는 <clears throat> 발음도 소리도 미끄러지지. 뭔 소리니? 발음이도 표기도 미끄러지지. 간이라고 적은 건 표기도 발음도 간. 놀이나 믿음은 놀이 믿음이 되겠죠? 마개는 마개. 똑같습니다. 1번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다음 중 니은과 같은 경우가 아닌 것은, 니은도 마찬가지로 이제 소리와 표기가 일치하는 경우죠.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쉽죠? 얘는 넘어지다잖아요. 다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미음. 미음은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 사례와 관련인 것. 즉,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는 건 소리대로 표기해요? 아니면 어법에 맞도록 표기한다는 거예요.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으면 결국엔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게 되겠죠. 그러므로 소리 나는 대로 표기하는 것들만 골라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죠. 길이, 높이, 얼음, 넓이, 죽음, 깊이, 먹히, 웃음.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친 것들이 어법에 맞도록 표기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소리와 표기가 일치하죠. 똑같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4번 보기를 수정한 내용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큰아버지는 합성어이므로 큰아버지로 수정한다. 네, 큰아버지 띄어쓰기를 하지 않으면 이제 친인척을 가리키는 큰아버지가 되겠고요. 큰 띄고 아버지는요, 뭔가 다른 게 큰 거예요. 놀음은 노름으로 수정한다. 이 노름의 요 노름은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플레이와 노름이 아니죠. 이것은 이제 도박의 의미이기 때문에 어간의 어원에서 멀어진 말이므로 네, 발음 나는 대로 적는 것이 맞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어간의 어원에서 멀어진 말이므로 흩어져서라고 수정한다. 아니죠. 흩어지다는 흩어와 지다의 결합이고요. 이건 이제 뭐 흩다라는 단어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 단어의 뜻이 흩어지다에도 고스란히 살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간의 어원에서 멀어진 말이 아니기 때문에 흩어져서로 수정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사실 우리가 상식이 있다면 흩어져서는 맞는 표기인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상식을 활용해서도 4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이 글을 참고해서 보기에서 띄어쓰기가 틀린 부분을 찾으래요. 위에 거에선 듯 하다가 틀려서요. 듯 하다고요. 여기는 아는 채는 아는 채, 나만큼은 나만큼. 여기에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것은 듯과 채가 의존명사라는 것입니다. 의존명사는 앞말과 띄어쓰죠?
그리고 뒤에 오는 플러스 하다와는 붙였습니다. 그래서 듯 하다가 아니라 듯하다, 아는 채 하다가 아니라 아는 채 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의존명사가 왜 앞말과 띄어 쓰는지는 우리 다른 프린트에서도 공부했는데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의존명사는 앞에 이제 수식해주는 말이 옵니다. 이 수식하는 말은 대부분 관형사형이 많이 오거든요. 뭐뭐하는, 뭐뭐하는, 뭐 니은이랑 리을로 끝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는 띄어쓰고요. 마지막 거, 만큼은 조사입니다. 조사이고 나는 대명사죠. 조사는 앞말에 붙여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6번은 정답이 2번입니다. 가저의 저와 같은 거. 그래서 용언의 활용형 저저처와 관련된 것은 여기 있죠? 용언의 활용형에 나타나는 저저처는 단모음으로 발음한다. 여기에 뭐 한 글자가 빠져 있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단모음으로만 발음한다. 그래서 가저 아니고요. 야, 저 감자 쪄 아니고요. 쟤 저러다 다쳐 아닙니다. 가저, 쪄, 다쳐 편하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이 표준 발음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1번은 바뀐 게 아니라 표준어가 이제 추가된 거죠. 짜장면, 자장면 둘 다 표준어입니다. 표준어는 모든 사람의 발음을 똑같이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발음을 복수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고요. 리을 기역의 경우 반드시 뒤 자음이 탈락한 받침으로 발음해야 한다. 날이 참 밝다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말씀하시지만 틀렸죠? 날이 참 밝다. 오늘 참 날이 참 밝구나. 밝구나. 이건 밝구나인데요. 죄송해요. 헷갈리겠네요. 그냥 밝다. 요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월하지 않죠. 7번의 정답은 5번이고요. 쟁이와 장이는 차이가 있는 말들입니다. 쟁이는 어떤 속성을 지니고 있는 걸 의미하고요. 욕심쟁이면 욕심이라는 속성을 지니고 있는 사람. 멋쟁이면 멋이라는 속성. 하지만 장이는 기술자를 의미합니다. 뭐 예를 들어 대장장이 이런 것들. 애초에 욕심장이란 말은 그래서 틀린 거예요. 나머지는 다 맞습니다. 요번 기회에 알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8번. 이거는 네, 3번이죠. 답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의 희망에서 요 의와 희의 발음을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이쿠. 의는, 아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의는 의로도 발음이 나고 이로도 발음이 나고 에로도 발음이 납니다. 이거는 이제 첫 글자에 오거나 아니면 어떤 경우든 다 의로 발음이 나는 게, 생긴 대로 발음이 나는 게 기본 원칙이겠죠? 두 번째, 이로 발음 나는 경우는 두 번째 음절 이하일 때. 그래서 예를 들어 의, 의라는 말 같은 경우는 의, 이로도 발음이 가능합니다. 에는 조사로 올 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희망을 놓고 보면은 요 의는 조사죠? 앞에 체언 뒤에 붙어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의도 되고요. 우리애도 됩니다. 두 가지가 다 되고요. 희망 같은 경우는 저걸 생긴 대로 발음하게 되면은 약간 흐이 이렇게 발음하게 돼요. 흐이망, 흐이망. 이상하죠? 이렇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첫 글자에 초성에 어떤 특정 소리를 가지고 있는 의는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이런 거요. 이런 것들은 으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히로만 발음을 해야 돼요. 그래서 발음은 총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 부는 바람 중에 한이바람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맞나? 헷갈리네. 여튼 이런 게 있다고 쳐봅시다. 이런 경우 발음은 한이 바람만 되지 한의 바람은 되지 않습니다. 알아두시고 넘어갑시다. 10번 정답은 3번이죠. 베트남어, 타이어는 된소리 허용합니다. 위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11번 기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기역이 뭐죠? 외래어 받침 표기에 그느름으 부스으만을 사용한다. 표기에 외래어 받침 표기는 그느름으 브스으 7자만 사용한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기역을 참고할 때는 디귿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로케 시옷이라고 써야 되겠고요. 기역에서는 보기에서 빠진 자음 없이 디귿이 빠졌죠? 그러니까 이거 틀렸고요. 기역은 외래어의 소리와 표기를 모두 아우르는 규정이다. 네, 뭐 맞는 설명이죠. 소리와 표기를 모두 아우른다. 뭔 말인지 사실 좀 아리까리하긴 한데. 다음 4번. 아, 아니죠. 적절한 거 고르는 거죠. 아, 네. 여튼. 네, <laughs> 3번은 틀렸죠. 소리와 표기 모두 아우르는 규정이 아니죠. 소리는 아우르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로켓은 로켓 디귿으로 발음 나는데 표기는 시옷으로 하죠. 그 다음 4번. 외래어 표기할 때 원어의 발음을 기준으로 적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정답 4번이죠? 네. 외래어를 표기할 때 원어의 발음을 기준으로 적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 5번. 보기에서 우리말을 표기할 때 받침에 쓰일 수 있는 글자는 총 7개임을 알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발음하는 소리가 7개로 난다는 거지 표기하는 게 7개라는 건 아니죠. 그래서 5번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4번. 약간 좀 네, 문제가 별로죠. 12번. 다음 중 틀린 외래어 표기를 바르게 고친 것은 케이크, 라켓, 파이터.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1번은 모델이 원래 맞는 거고요. 13번. 로마자 표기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파열음은 상황에 따라서 동일하게 적지 않고 다르게 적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각자라는 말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이거는요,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같은 기역이지만 모음 앞에서는 G로 쓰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받침으로 오거나 받침으로 오면은 자음 앞에 오는 거죠. 이런 경우엔 또 K로 적는 이런 식으로 다르게 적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맞고요. 14번의 정답은 3번이죠. 표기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된소리는. 이거는 요 문제가 이상하죠. 곡, 성, 군입니다. 어는 이오라고 써요. 저희 책 문제가 이상합니다. 이것도 네, 두 개가 똑같죠? 그 다음 백로 같은 경우는 이제 백로라고 발음이 되죠. 그래서 비교해 보면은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고 리을이 니은으로 바뀌었죠. 기역이 이응으로, 리을이 니은으로. 비음이 아닌 것이 다들 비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비음화입니다. 종류가 좀 다르긴 하지만 세부적으로 따지면 여튼 둘 다 비음화고요. 제시된 단어를 올바른 로마자로 표기하면 백앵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백로가 그 고유명사는 아니니까 이렇게 소문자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